안녕하세요. 슬픈 삐에로 유나입니다. 너무 다 마음에 들고 주변에서도 너무 부러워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하루하루 너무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촬영장 오기 전까지도 진짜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 왔는데 이제 1% 식구분들이 너무 잘 해주시고 여기 촬영해주시는 직원 식구들도 너무 잘 재밌게 촬영해서 긴장이 많이 풀린 상태에서 촬영했던 것 같아요. 재밌게. 저는 이제 육아맘이다 보니까 아기 키우면서 저 자신을 좀 많이 잃어왔던 것 같은데 자존감도 많이 높아지고 옷 같은 거, 가방 같은 것도 막 저를 위해서 막 더 많이 투자하게 되고 아기 아빠도 그 전에 비해서 더 좋아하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결혼 생활, 부부 생활에서도 되게 저는 만족감도 높고 너무 삶의 질도 많이 높아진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근데 이제 수술은 하고 와도 애들이 엄마는 알아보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첫째 딸이 엄마 너무 예뻐져서 너무 좋아 이런 말 들어가지고 저도 너무 행복했고, 이제 애들 데리고 롯데월드 같은 데 가면 이렇게 좀 애들 사진을 많이 찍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제 핸드폰에는 거의 애들 사진이 많았었는데 제 사진도 예전보다는 카메라 사진첩에 되게 많이 많아졌어요. 저는 이제 그 코로나 때 결혼식을 했다가 그 한참 이제 결혼 사진 찍을 생각을 거의 못 했었는데 최근에 그 예약을 하려고 지금 알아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빨리 그거부터 좀 해결하고 싶어요. 그 엄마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가오시는 분들이 더 많아졌다는 것도 많이 느꼈었고, 이제 지인들 분들은 이제 코 어디서 했냐, 이제 원장 선생님 이름까지 알려달라 이런 분들도 좀 계셨던 것 같아요. 보통 이제 애기 엄마들은 애들한테 신경 쓰느라고 나한테 투자하는 비용이 사실 조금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이제 나한테 투자할수록 더 내가 행복해지는 거를 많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도 많이 느꼈거든요. 저는 진짜 너무 진짜 이 성형 수술한 게 너무 만족스럽거든요. 혹시 고민하시는 분들 있다면 내가 행복해야 내가 애들한테도 내 행복을 전해줄 수 있다, 이런 말을 좀 전해드리고 싶어요. 네.
이제 맥미걸 선정이 되고 처음에는 의사 선생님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어떤 원장님들한테 이제 어떤 병원에서 받을지 모르는 상태였는데 병원 와서 임종호 원장님이셨고 너무너무 처음에 봤을 때 정말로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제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이랑 그런 것들을 이미 다 캐치를 하셔서 먼저 앞서서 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있어서 정말 너무 감사드렸어요. 이제 직원분들 한 분 한 분들이 정말로 수술하고 나서도 따뜻하게 케어해 주셨던 것들이랑 병원 올 때는 진짜 원장님 말처럼 내 집처럼 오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. 그래서 지금도 너무 감사드리고 제 인생에 있어서 제가 1% 그 성형외과를 만나게 된 거는 정말로 저에게는 행운이었고 원장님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원장님 감사드립니다.